우리의 삶 속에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어떤 일을 바라볼 때 가능하다 또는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일을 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정말 신기하고 정말 뛰어난 능력을 갖춘 것처럼 그 누가 봐도 불가능하다는 일을 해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그 일에 대해서 철저히 파악하고 대비를 합니다. 다양한 방향성을 검토하고 자신이 수차례 시도하거나 노력해서 그 방법을 깨닫고 이루어낸다는 것이지요. 뭐 옛날 얘기처럼 들리겠지만 비행기를 만든 사람도, 전기를 만든 사람도, 티비나 스마트폰을 만든 사람도 우리의 생활 속에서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들, 영화 속에서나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해낸 것입니다. 물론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이 눈앞에 있었던 사람들도 여기 있지요. 예. 그러나 그 이전에 어, 영화에서나 보던 일들이 일상이 되어버린 것처럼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지금도 여전히 누군가는 도전하고 있고, 지금도 우리가 보고 있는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일들은 아마 앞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목사님이 그렇게 안 보이지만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막 피씨에스폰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겉보기에는 스마트폰 세대처럼 보이죠? 고맙습니다. 어, 그때는 정말 그 전화나 문자밖에 되지 않는, 그 폰 자체가 정말 그냥 이렇게 전화를 받고 문자를 하고 하는 정도의 기능이 대부분인 시절이었죠. 그 전화기를 들고 다닐 때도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보통은 이런 진짜 무슨 망치, 큰 망치, 몽둥이 같은 거 진짜 그런 걸 들고 다니는 아저씨들, 뭐 회사 다니는 분들 전화기는 봤어도 이렇게 소형 스마트, 아니, 소형 그 핸드폰을 보기 시작한 게 구, 아이고, 구십육 년도 뭐 요때입니다. 그때 이제 막 대학을 다닐 때 그 시절에 그 전화기를 들고 다니면서도 참 좋은 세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제가 영화를 볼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말도 안 돼. 어떻게 길을 다니면서 티비를 봐. <laughs> 참. 옛날에 그런 생각을 제가 했던 게 새록새록 기억납니다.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라고 했던 일들이 이미 여러분에게는 이미 익숙해져 버린 그런 시절을 우리가 살고 있죠. 기술의 발전이 엄청나고 현재도 계속해서 발전되어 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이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느헤미야의 말씀, 이제껏 함께 나눴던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 다시 말해 왕 옆에서 함께 있는 높은 지위에 있었던 느헤미야는 동족의 비극적인 소식을 듣게 되죠. 그리고 그들이 처한 고통의 상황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 슬픔은 단순히 아 슬프다, 그냥 마음이 아프다 정도가 아니라 식음을 전폐한 채 몇 날 며칠을 울어 제끼고 몇 달 동안 그 고통과 고난 속에서 허덕거릴 정도로 그에게 마음 아프고 힘든 일이었다는 것이죠. 금식하며 기도하고 아픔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고, 그는 결국 왕에게 자신을 그 무너져버린 동족이 있는 곳으로 예루살렘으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왕은 그를 소중히 여겼고 속히 돌아오기를 간청할 정도로 굉장히 소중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아끼는 종이었지만 신하였지만 아끼는 신하였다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왕에게 허락을 받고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나아갑니다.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담대히 왕에게 요청을 했고, 왕은 그 요청을 들어주고 그에게 많은 사람들과 필요한 것들을 함께 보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지역, 예루살렘 지역에서 이익을 누리고 있던 어떤 한 사람과 그의 신하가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러 온다고 하니 한켠에 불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봤을 땐 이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숨에 무언가 재건되고 다시 회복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왔을 때 불편했지만 뒀습니다. 느헤미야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느헤미야가 하고 있는 일이 눈으로 보여지기 시작하니까 불편함이 아닌 이제 자신의 이익에, 자신이 누리던 것에 손해가 생길까 봐 걱정이 들기 시작했고, 느헤미야에게 겁을 주기 시작했고, 그 일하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심, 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조롱하고 비난하고 압박하고 사람들을 보내고 그 일을 방해합니다. 그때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그 모든 상황들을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아우르면서 계속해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독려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어느 단체에서 어느 기관에서 아니면 아주 작은 소그룹일지라도 리더가 되는 순간 사실 리더만 느끼는 그런 압박이 있거든요. 그 어려움이 있어요. 그 어려움을 감당해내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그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마을의 소그룹 이장들에게 잘해줘야 돼요? 완전 잘해줘야 돼요?
그래요. 잘 나와야겠죠. 예. 완전 잘해줘야 돼요. 완전 잘해주시고, 또 목사님이 문자를 하면 완전 대답을 잘해야 돼요. 따뜻하게 대해줘야 돼요. 얘 말고는 답하는 사람이 없어요? 네, 맞아요. 효성이 말이 맞아요. 같이 이렇게 응답하고, 예, 왜냐면 대답을 제일 잘해요. 제가 문자를 보내면 쓸데없는 하트도 많이 보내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잠깐 얹어서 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느헤미야가 단순히 보여지는 외적인 것만 회복시킨 것이 아니라 그 무너진 공동체 안에 부자와 가난한 자 서로 동족 간에 이미 막 이 안에서도 서로 노예처럼 부리고 막 잘못되어 있는 관계들을 해결을 하죠. 그리고 또 무슨 일을 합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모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성벽을 재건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완전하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정말 모든 힘을 다 쏟아붓고 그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거기까지를 여러분들이 잘 요약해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너무 쉽죠? 느헤미야 말씀이 쏙쏙 들어오죠? 예, 좋습니다. 이런 반응. 자, 그것을 기억하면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가 쭉 나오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절 앞에 십오 절이 있는데 여러분 십오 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로 크게 읽습니다. 시작. 성벽이요, 성벽. 시작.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아멘. 공사의 완료 시점으로 제시되는 엘룰월은 유대 종교력의 여섯 번째 달을 의미하고 오늘날로 바꿔 말하면 팔월이나 구월경에 해당하는데 많은 학자들이 구월 중순쯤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날은 성벽 재건을 시작한 지 오십이 일이 되는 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한다? 어쩌면 불가능한 일이에요. 학자에 따라서 이것이 성벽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했다고 나타내는 말씀을 보아 이것이 생각처럼 그렇게 가능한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불가능한 일을 느헤미야가 해냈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시작점입니다. 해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의 포인트죠. 이 성벽 재건을 해냈다. 근데 뭐가 같이, 같이 왔다고요? 단순히 성벽을 재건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회복이 같이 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해냈어요. 느헤미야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모았고 마음이 흩어지지 않도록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께 간구하며 더욱 노력하며 그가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느헤미야가 이 성벽 재건을 해낸 것으로 끝나면 우리는 인간적인 노력과 그 성실함에 이것이 재건되어졌다고 우리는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오십이 일이라는 것에 무엇이 들어있냐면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것에 대한 고백이 바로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벽이 재건되었는데 주변에 있는 그 수없이 많이 방해했던 그 인물들이 딱 재건되는 것을 보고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거구나. 저들이 그토록 이야기하던, 저들이 그토록 선포하던 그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관하셨다는 것을 깨달음과 동시에 깨달아지니 그것이 두려움이 확 밀려왔던 거죠. 왜냐하면 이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그 두려운 마음이 그들에게 생겼고 낙담했고 성벽이 재건된 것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회복되어짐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보여지는 것으로 통해서 일단 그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가 성벽을 재건했다, 예루살렘이 재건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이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 이뤄가고 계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무슨 말씀이 나오냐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뒤에 뭐가 나오냐면 어떻게까지 어려웠는지의 부연 설명처럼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소리를 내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네, 계속 읽으세요. 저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저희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나의 말도 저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항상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 어디라고요? 십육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모든 상황 속에서 불가능하다고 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자신의 삶을 드리는 사람을 통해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개인적인 헌신과 열심, 노력과 수고가 있지만 그 근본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자신의 능력이나 힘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일, 내 힘으로 이루어냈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착각하는 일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모든 것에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이루어지는 것을 없습니다. 만약 내 힘으로, 내 뜻대로, 내가 행한 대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이루어가고 있다면 정말 위험한 겁니다. 오히려 잘 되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한 상황이 바로 내 힘, 내가 아는 것, 내 뜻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상황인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우리의 삶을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에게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따르기로 다짐한, 작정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고 여러분 무엇을 깨닫고 있습니까? 나의 어떤 모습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셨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떠오릅니까? 신앙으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여전히 어렵고 하나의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은 정말 더 어려운 일이며 무너진 성벽을 재건할 일도 어렵지만 그보다 더 실제적으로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회복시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아야 하는 것은 바로 공동체의 온전한 회복입니다. 그 회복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먼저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내가 먼저 공동체를 위해서 한 발 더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다 바쁘고 다 어렵고 다 힘들다고 합니다. 함께 일하자고 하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을 여러분 인정 못하겠다가 아니라 저도 그것을 잘 알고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면 과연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지는 여러분 스스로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헌신할 때 나는 시간이 많고 나는 능력이 많고 나는 얼마든지 잘 해낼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어려운 중에, 힘든 중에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신다면, 어, 나에게 그러한 일들이 주어진다면 하나님 제가 저의 삶을 쪼개어서 주님 앞에 헌신하고 드리길 원합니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역사의 주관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주관자, 지금도 계속되어지는 이 역사의 주관자, 아니 우리의 모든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 이 청년의 때에 어떻게 드리며 살아갈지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올바로 결정하기를 원하고 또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일 가운데 여러분의 힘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그 모든 일은 헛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하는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들에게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들이 여러분의 삶을 궁금, 궁금해할 수 있도록, 도대체 어떻게 된 사람이기에 저렇게 따뜻하고 저렇게 사랑이 넘치고 저렇게 삶에 미소가 끊이지 않을까라는, 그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의 공동체를 그런 마음으로 함께 회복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는 여전히 어렵고 힘들고 안 되는 조건들과 이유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제가 전화통화를 해봐도, 제가 만나서 얘기를 해봐도 안 되는 건 너무 많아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겠다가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은 오늘도 내가 너를 통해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누는 소그룹 모임 가운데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일이 있다, 내가 너를 통해서 일을 이룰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고 나아갈 것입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여전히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공동체이고 그냥 예배만 드리면 된다는 생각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아니면 내가 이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하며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해 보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 분명히 우리에게 알게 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닫는다면 오늘 특별히 여러분 주님 앞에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주 안에 우린 하나, 우리 기대란 찬양 나눌 텐데요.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우리가 그런 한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 우리 다시 한번 주 안에 우린 하나.